비만 환자와 아토피 환자의 장내 생태계는 유해균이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에 이르고 유익균은 이십에서 사십 퍼센트에 불과하다. 미 국립보건원에서는 물만 먹어도 살이 찌는 사람의 경우 장내에 있는 비만 세균이 원인임을 분변 이식의 방법으로 입증하였다. 에스제이피 슈퍼 유산균으로 장내 유익균을 팔십 퍼센트 이상 증식시켜 장내 생태계의 균형을 이루면 비만과 아토피가 사라진다. 항암 치료 시 몸속에 항암제가 투여되면 장내의 유익균과 유해균이 모두 박멸되어 사막처럼 황폐화된다. 그러므로 소화 흡수가 되지 않아 영양실조로 면역력이 더욱 악화될 수 있다. 에스제이피 슈퍼 유산균으로 장내 생태계를 살아나게 하면 소화 흡수가 잘 되고 입맛이 돌게 된다. 대장암 환자의 장내 생태계는 유익균과 유해균이 거의 활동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슈퍼유산균을 먹여 장내 생태계를 복원하면 유익균이 많이 증가함을 볼 수 있습니다. 비만 환자의 장내에는 유익균은 적고 유해균이 많았으나 슈퍼유산균으로 장내 생태계를 복원하면 유익균은 증가하고 유해균은 감소합니다.